이제 프로야구 경기장에서 마스크를 벗고 함성을 지를 수 있죠. 경기가 한창인 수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정윤철 기자, 어, 정 기자도 마스크를 벗었는데 어떻게 응원 소리가 더 커졌습니까?
네, 저는 지금 케이티와 두산이 한판 대결을 벌이고 있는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 나와 있습니다. 야구 팬들은 오늘 경기부터 마스크를 벗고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인지 응원 열기가 더 뜨겁습니다. 뜨거운 함성 속에서 펼쳐지고 있는 오늘 경기, 오 회 현재 두산이 케이티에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팬들이 마스크 없이 야구를 볼 수 있게 된 건 현장 관람이 재개된 이천이십 년 칠월 이후 이 년 이 개월 만입니다. 응원하는 선수와 팀의 이름을 마음껏 외치며 해방감을 느끼는 야구 팬들. 답답한 마스크를 벗고 야구장에서 즐기는 치킨과 맥주는 별미입니다.
마스크를 쓰고 응원을 하다 보니까 전보다는 응원하는 느낌이 별로 안 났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소리도 지를 수 있고 어, 음식도 먹으면서 즐길 수 있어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코로나십구 위험이 여전한 만큼 마스크 벗기를 주저하는 팬들도 많습니다.
아직까지 조금 음, 불안한 것도 있고 또 사람들이 많은 경기장이니까 관리 차원에서 계속 쓰고 볼 예정이거든요.
당분간 마스크 착용이 유지되는 야구장도 있습니다. 키움의 홈구장인 고척 스카이돔은 실내 경기장이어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. 한편 시즌 막바지로 접어든 프로야구는 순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역전 우승을 노리는 엘지는 에스에스지를 삼 점 오 게임 차로 추격 중이고 키움과 케이티는 삼 위를 놓고 두 게임 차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정희철입니다.